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8월 29일 금요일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시편 132편에서 134편까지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소원하기를 내가 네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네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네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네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함을 들었더니 나무밭에서 찾았도다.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너의 몸의 소생을 너의 왕위에 둘지라. 너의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너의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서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너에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네, 오늘은 왜 시온에 거하는 자에게 복을 주실까? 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3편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시편 132편, 133편, 134편입니다. 읽어보시고 묵상하면 알겠지만 이 시편을 관통하는 것은 다 성전입니다. 그 성전이 있는 곳, 성전이 무엇이죠? 하나님이 이 땅에 자기 백성 가운데 거하여 자기 백성을 다스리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위하여 거하시는, 임재하시는, 자기 백성 가운데 거하시는 구별된 장소로서가 성전이고, 그 성전, 그러한 하나님의 다스림과 임재의 장소인 그 성전이 있는 땅이 시온인 거죠. 그리고 그 성을 시온성이라고 부르고, 근데 역사 속에 그러한 시온이 자리 잡는 시온의 개념이 들어간 그러한 도시가 바로 예루살렘이죠. 그 예루살렘에 성전이 거하니까 거기가 바로 시온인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시편 세 편은 다 이 시온이라고 하는 주제를 갖고 있고, 당연히 시온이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을 의미하는 것이고, 물리적이고 지정학적인 예루살렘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거하시고 자기 백성들을 돌아보시며 복을 주시는 곳으로서의 시온, 그러한 시온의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소인 성전, 그 성전에 올라갈 때 부르는 노래들이 오늘 이 세 개의 시편입니다. 그러니까 한 묶음이 될 수 있습니다. 좀 더 들여다보면요, 시편 132편은 그때까지 방치되어 있던 법궤, 곧 언약궤를 다윗이 예루살렘 곧 시온성으로 모시고 오는 과정 속에서 다윗이 가지고 있던 마음 중심을 잘 표현해 주고 있고요. 그 열심, 그 겸비한 모습을 말입니다. 거기에다 또 그것에 그러한 다윗에 보응하시는 하나님의 복된 손길을 또한 잘 보여주는 것이 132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 133편과 134편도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결국 예루살렘 곧 이 땅에 하나님의 성소가 있는 곧 시온에 거함이 얼마나 복인지, 그것도 형제와 연합하여 거함은 더욱더 복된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생각할 때 왜 시온에 거하는 자에게 복을 주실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답을 주실 수 있습니까? 묵상해 보면요. 그거는 그냥 시온, 그냥 우리 뭐 서울, 부천, 부산, 뉴욕, 뭐 런던 이런 지역에 간다고 복을 받는 건 아니죠. 그런 의미에서 예루살렘에 거한다고 복을 받는 건 아니죠. 관광하러 온 사람도 있을 거고 지나가는 사람도 있을 건데, 예루살렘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는 것은 그들이 시온에 거하는 자이기 때문인 거죠. 시온이 뭐라고요? 그냥 지정학적으로 그냥 예루살렘이란 도시가 아니라 거기 여호와 우리 하나님 거하시는 성전이 있고, 그 성전에 거하시는 우리 하나님은 그 성전으로 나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돌봄을 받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백성으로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백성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인생을 살아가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오는 곳이고 모이는 곳이고 나오는 곳입니다. 바로 그런 백성들을, 그러한 인생들을 하나님이 복 주시기를 기뻐하기 때문에 시온에 거하는 자, 예루살렘에 거하는 자, 그 성전으로 나온 자가 복이 있고 복을 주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냥 관광 삼아, 구경 삼아 그 동네가 땅이 비싸서 거기 거하려고 하는 사람으로서의 시온이라고 하는 곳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다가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거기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림을 주시는 곳이기 때문에 나도 거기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자로서의 삶을 살겠다. 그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런 자들이 거하는 곳이 시온이기 때문에 시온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고 시온에서 복을 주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날 그런 하나님이 이 땅에 임재하셔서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이 땅에서 살겠다고 하는 자 역시 복이 있지 않을까요? 그런 의미에서 교회에 나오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건물로서의 교회, 지나가는데 교회가 멋진 건물이라 예배당에 쑥 들어와서 구경하는 그런 의미에서 교회에 나옴이 아니라, 교회에 나오는 이유가 그 예배 가운데 그곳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인도받으며 살아가려고 구별된 장소로서 교회에 나와 하나님을 배우려고 하는 그 사람들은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